안녕하십니까. 칠십 대 기관사 출근보고 드리겠습니다.
어, 이상 없죠.
예, 이상. 주공격 양호! 진로교통 하본선! 열림! 신목동 하선 승강장에 시각장애인 한 분 계십니다. 조치 부탁드립니다. 이상.
어, 괜찮으세요? 여기 사람 살려주세요.
영호대 객실 내 응급 환자 발생하였습니다.
하선 십일 단성입니다.
어, 어, 내가 이러면 안 되지. 어, 지금 뒤에 몇, 어, 천 명의 고객이 타고 있는데 정신 차리자. 현장주 화이팅! 이쪽으로 오세요. 네. 아이. 네, 이쪽으로 오세요. 안전하게 하루를 마무리했구나. <laughs>